소금의 섬 비금도가 태양광 에너지의 섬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일곱 개의 섬을 하나로 잇는 천사대교를 지나 암태도 난강 선착장에서 백길로 약 사십여 분. 날아가는 새의 모습을 꼭 빼닮아 이름 붙은 무한한 가능성의 섬 비금도를 만나게 됩니다. 아름다운 해변이 드넓게 펼쳐진 사십사 점 일삼 제곱킬로미터의 면적에 약 사천 명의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비금도는 남한 최초로 천일염을 생산한 염전의 고장이자 한겨울에도 푸른빛을 자랑하는 섬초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뜨거운 태양과 천혜의 환경 덕분에 과거 돈이 날아다닌다는 뜻의 비금도라고 불릴 정도로 호황을 이뤘던 염전 사업. 하지만 중국산 소금의 수입과 다른 지역의 소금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천일염 가격은 끊임없이 하락. 문을 닫는 염전은 증가하고 소금밭에 매달려 살아왔던 사람들은 생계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한 이억 정도를 투자를 했습니다. 했는데 그 비용이 나오지는 않고 오히려 더 후퇴를 해가지고 예, 우리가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지금.
지금 염전이 소금값도 없고 도저히 인력도 없고 나이는 먹어지고 도저히 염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염전이 형편없이 돈만 투자했지만 이익도 없고 소득이 하나도 없었어요. 빚만 졌지.
아, 종업원들도 구하자니 종업원도 없고. 그리고 인력난이 도저히 해볼 수도 없는 일이고 힘들고 하니까.
보시다시피요, 저희가 이 많은 시설을 하려면요, 전당 약 한 칠천에서 팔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 많은 돈을 투자해 놓고요, 소금값이 없어서 다 적자를 봅니다.
이런 염전 농가의 위기를 극복하고 눈부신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주민들은 해결 방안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그 방법을 비금도의 눈부신 태양에서 찾았습니다. 하얀 소금꽃을 일궈냈던 태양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내기로 한 겁니다. 국내 최초로 주민이 주도해 설립한 태양광 발전소, 총 삼천칠백오십억 원을 투자, 칠십만 평 부지에 이백 메가와트급 규모로 세워질 비금 태양광 발전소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준공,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 년 동안 운영되며 연간 삼백오십억 규모의 수입은 물론이고 관광객들의 발길도 사로잡아 침체됐던 비금도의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비금의 아름다운 절경은 그대로 유지한 채 에너지를 생산해 전국의 명소로 떠오를 비금 태양광 발전 사업.
이 사업이 만약에 잘 된다면은 어, 청년들한테는 일자리 창출과 노인들한테는 복지 문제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서 우리 지역 주민들과 더불어서 함께 잘 사는 우리 비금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태양광 함으로써 그 사람들은 더 소금 이제 적게 나오니까, 양이 적게 나오니까 소금 가격이 아마 좋을 거예요. 예, 그러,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라도 이, 이 태양광 사업이 잘 됐으면 저희들은 바람입니다.
그래서 빨리, 하루 빨리 태양광이 정말로 이렇게 비금에 설치가 됐으면 하는 심정입니다. 바람입니다.
앞으로 더욱 태양광으로 발전됐으면, 우리 신안군 비금도가 태양광으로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신안군 비금도가 고향인 목포시 국회의원 김원효입니다. 염전을 처음 일궜을 때처럼 기업이나 관이 아닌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우리 주민 주도로 주민이 참여하고 주민이 함께 이익을 나누는 주민 주도형 그린 뉴딜 사업이라고 합니다. 전국의 모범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업이 잘 추진돼서 신안군민, 우리 비금 면민들이 그들의 삶이 더 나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국회에서 열심히 돕겠습니다.
주민의, 주민의, 주민을 위한 비금 태양광 발전 사업.
비금도 화이팅!
소금의 섬 비금도가 에너지의 섬으로 다시 한번 비상할 미래, 지금부터 시작됩니다.